사과나무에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. 꽃봉오리가 올라왔네요. 따뜻한 봄날입니다. 그늘에서는 이렇게 버섯이 자라고 있어요. 하나씩 따먹고 싶네요. 가시가 있지만 물에 데쳐서 초장에 콕 찍어 먹으면 너무나 맛난 두릅. 두릅도 이렇게 크고 있어요. 똑똑새가 지금 뭐하고 있냐고요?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똑쟁이랑 같이 숨바꼭질 놀이 중이에요. 그러다 제가 무엇을 발견했는지 아세요? 바로 이거! 무엇일까요? 만져보겠습니다.
뱀 비늘 같아.
오, 완전 뱀 비늘이야?
그만큼밖에 안 돼.
이게 이쪽이 눈이었나 봐. 검은색 있는 쪽이. 바람이 불어서.
이것도 일단 놔야 돼.
응. 응.
어디가?
펼쳐봐, 펼쳐봐. 이쪽이, 그쪽이.
아, 이거 뭔가 비닐 같아요.
뱀 비늘. 오.
똑똑이가 죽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빌렸어요. 뱀비늘 발견하고 나서 여기 쪽에.
뱀 비늘입니다. 뱀 비늘. 여러분 뱀 비늘 보신 적 있어요? 초록색 동그라미 부분이 머리 부분으로 추정됩니다. 똑똑새는 숨바꼭질을 하다 뱀 비늘을 발견했어요. 뱀 비늘의 느낌은 뭐랄까 뽀스락뽀스락 마른 비닐을 만지는 기분이었어요. 날이 따뜻해지고 겨울 내 잠들었던 동물들이 다시 깨어나는 봄. 우리 친구들도 즐거운 경험 많이 많이 하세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
눌러주세요.